할렐루야! 오늘은 월요일, 오늘은 11월 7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23절부터 19장 7절 말씀을 주제로 성령을 받아야 참 제자가 되고 믿음이 굳건해질 수 있다. 성령을 받아야 참 제자가 되고 믿음이 굳건해질 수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23절부터 19장 7절까지입니다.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학문이 많고 성경에 능한 자라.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니 형제들이 저를 장려하여 제자들에게 편지하여 영접하라 하였더니 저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여 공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어김일러라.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라. 바울이 가로되 요한의 회개를 세례를 베풀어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바로 18장 23절부터 시작되는데요. 지난주에 살펴본 바와 같이 사도행전에 바울의 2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3차 전도여행이 시작되는 부분입니다. 바울은 그 전도한 교회들의 소식이 너무나도 궁금했고 그들이 얼마나 잘 성장하고 있는지 너무나도 빨리 그들을 다시 한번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23절에 얼마 있다가 떠나 오랜 시간 기다리지 못하고 그는 바로 지체하지 않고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게 하니라. 그곳에 돌아다니면서 이전에 개척했던 교회에 있었던 그 신생 교회들을 돌아보며 그들의 믿음을 굳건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24절부터 28절까지는 아볼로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고린도전서에도 보면 아볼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고린도 교회에 영향을 끼쳤던 그 아볼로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알렉산드리아는 지명 이름이죠. 이곳에는 세계에서 그때 당시에 가장 큰 도서관이 있었고 학문의 도시로서 아테네와 비견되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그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첫 번째로 이 사람의 특징은 학문이 많고, 두 번째로 성경에 능한 자라. 그러니까 굉장히 성경도 풍부히 알고 있을 뿐더러 세상 지식도 굉장히 많이 갖추고 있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가 일찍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형광펜이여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but 이 나오는 거죠. but, but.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우리 이시대 목사님께서 수련회 때 성령 세례 시간 때면 항상 요 말씀을 찾아서 읽어주세요. 중고등부, 청년대학부, 예수에 관한 것을 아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된다. 예수를 알아야 된다. 자, 그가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이 바울 선생님이 사도 바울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이 에베소에 머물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와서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아볼로라는 사람이 왔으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듣고 나서 뭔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니 형제들이 저를 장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하여 영접하라 하였더니 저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자, 이제 아가야 지방으로 넘어갈 때 고린도 교회가 있죠. 그곳에 그리스 지역이 있죠. 그곳으로 넘어갈 때 거기 있는 교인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아볼로라는 선생님이 갈 건데 잘 영접해 주세요라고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편지를 써서 이 도장을 꽝 찍어 갖고 보낸 거예요. 그런데 그때 가서 어떻게 했다고요? 많은 교인들에게 유익을 주었다라는 거예요. 28절에 이는 성경으로서 형광펜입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거하여 공중 앞에서 유력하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일러라. 유력하다라는 것은 힘있게라는 거예요. 파워풀이에요. 위에 형광펜은 뭐였죠? 예수에 관한 것을 이야기했어요. 그러나 세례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런데 지금 밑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면서 유력하게 이야기했다고 했어요. 지금 이 세례 요한의 세례까지만 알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뭐라고 했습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여기까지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오시니까 너희들 회개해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런데 그 이후의 메시지는 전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이후의 메시지는 뭐예요? 우리의 죄를 지고 가신 그 어린 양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무엇을 보내주셨다고요? 성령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그 메시지를 아볼로는 알지 못했던 거예요. 세례 요한의 메시지까지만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는 사람마다 교회마다 당신들 회개하시오, 이 율법을 따라야 됩니다. 부담스러운 거죠. 이 생명의 복음, 이 기쁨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아볼로는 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를 불러다가 이것에 대해서 잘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또 깨달을 수 있는 것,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어떻게 보면 평신도예요. 이 아볼로는 교사이고 어떻게 보면 성경 교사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오늘날 치면 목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지금 평신도에게 이 아볼로가 귀를 기울이고 배우는 거예요. 배움에는 어제 총회장 목사님 뭐라고 얘기하셨나요? 배움에는 누구에게라도 귀를 여셨다라는 거예요. 아볼로는 그렇게 넓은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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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를 유익하게 하는데 쓰임 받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우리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자라나게 하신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니. 그러니까 바울도 아볼로의 사역을 뭐 했다라는 거예요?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언제요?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통해서 예수에 관한 도를 듣고 하나님의 도를 더 자세히 설명을 듣고 난 뒤에 아볼로가 한 사역들은 이 바울도 인정하는 그러한 사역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자, 뒤에 보니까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가로되, 그러니까 이제 아볼로가 이제 고린도 지역으로 갔을 때 이 바울은 마침 또 에베소 지역으로 간 어떤 이게 크로스가 된 그런 상황이었어요. 가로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가로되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오늘날도 이런 교회에 이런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글자로서의 성령은 알고 있지만 들어본 적 있지만 성령을 목사님이 아니고 저 주의 종이 아니고 어떤 사도들, 선지자, 선교사님이 아니고 일반인들인 우리들도 다 받을 수 있다고요? 이것을 굉장히 놀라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가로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로다. 회개의 세례를 받은 거죠. 바울이 가로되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저희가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12사람 한번 동그라미 쳐보세요. 12사람이면 충분했어요. 어떤 12사람이요? 성령 받은 12사람이면 충분했던 겁니다. 이 12명에서부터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성령을 받아야 되냐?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능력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주어집니다. 그런데 이 구원이 주어지는 것은 우리의 신분이 변화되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요? 로마서에 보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건지심으로 말미암아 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이전에는 어땠나요? 우리의 위치가 종이었다면 이제는 더 이상 종이라 하지 아니하고 자녀라 하시고 친구라 하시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법적인 지위가 바뀌었어요. 어떤 법적인 지위가 바뀌었나요? 우리가 종이었는데, 노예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어요. 상속자는 그 모든 유업을 물려받는 자입니다. 이게 우리의 위치의 변화, 신분의 변화가 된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럼 이거면 충분한 거 아닌가요? 성령을 받지 않으면요, 바뀐 신분에 따른 능력이 없는 거예요. 아들이 되었는데 아들의 권세를 발할 수 있는 능력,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권세를 쓸 수 있으려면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중에 이것을 상속받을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상속자가 되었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쓰지 못하는 자는 능력이 없는 것이죠. 제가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이걸 쓸 수 있습니다 하는 것은 능력자가 되겠죠. 성령을 받을 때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된, 상속자 된, 의의 자녀가 된, 의의 병기가 된 능력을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여러분이 청소년이어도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성령님으로 내 안에 가득 채우면 우리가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환난 낙담되는 어려움 가운데도 우리는 빛을 발견하고 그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도전할 수 있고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고 용기를 낼 수 있는 것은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능력이 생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현실에 좌절 낙담하게 된다면 그 현실을 보지 말고 다시 구하세요. 성령님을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충만케 되는, 그래야하여 능력 있는 제자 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아침 기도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한 주간 승리하세요.